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소액 투자 시작법 7단계. 1. 잃어도 괜찮은 돈부터 시작하기. 처음부터 큰 돈을 투자하면 불안감과 실수가 커집니다. 월급의 5% 내지 10% 정도 잃어도 생활에 지장 없는 금액으로 연습하세요. 예를 들면 5만원 내지 10만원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2. 투자 목적과 기간부터 정하기. 목표 없이 투자하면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3년 안에 여행자금 만들기, 10년 뒤 전세자금 마련처럼 구체적인 목적을 세워야 전략이 생깁니다. 단기 1에서 3년, 중기 3에서 7년, 장기 7년 이상 목표에 따라 상품도 달라집니다. 3. 기초 공부는 필수입니다. 용어부터 익히기. 주식, ETF, 채권, 펀드 같은 기본 개념부터 차근차근 익히세요. PER, 배당, 분산 투자 같은 기본 용어를 알아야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책 공공기관 투자 교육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4. 적금처럼 자동 투자 설정하기. 초보자일수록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 하지 말고 자동이체로 꾸준히 투자하세요. 매달 일정 금액을 ETF 인덱스 펀드에 넣는 방식, 즉 적립식 투자가 가장 안정적입니다. 시장의 등락에 관계없이 평균 단가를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5. 분산 투자로 리스크 줄이기. 한 종목, 한 자산에 몰빵하면 위험이 커집니다. 예를 들면 주식 50%, ETF 30%, 채권 20% 식으로 나누기. 국내외 산업별 자산별로 나누면 리스크가 훨씬 줄어듭니다. 6. 단기 수익보다 시간을 믿기. 소액 투자에서는 복리 효과가 핵심입니다. 매달 10만원씩만 10년 투자해도 원금 1,200만원으로 2천만원 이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단타보다는 시간을 투자한다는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7. 기록하고 점검하는 습관 들이기. 매달 투자 내역을 정리하고 수익률과 시장 변화를 기록해두세요. 어떤 전략이 맞고 틀렸는지 스스로 판단하는 힘이 길러집니다. 투자일지를 쓰는 것만으로도 초보 투자 실력이 빠르게 성장합니다.